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코코아.
밍밍이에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언니와 같이 만든 수제 귤탕후루를 먹어볼 거예요. 지금부터 먹어보러 갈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귤님이 사망하였습니다. 귤님이 사망하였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먹겠습니다. 하나,
한 입 먹으면 좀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
둘, 셋.
와우! 와우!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좀 더 재밌는 안녕 없나요? 재밌는 안녕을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그럼 안녕.
안녕.